늙은 집주인의 장벽에, 내장벽에 무시로, 수시로 인동을 삼긴 인동차 달인 물이 내려간다. 우와, 이거 마치 실시간으로 무슨 엑스레이 보듯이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상황은 뭐예요? 인동차 내린 물을 노주인이 수시로 마시고 있습니다. 보기에서 나온 것처럼 인동, 겨울을 이겨낸다. 시련을 이기는. 시련을 이긴다라기보다는 시련을 견디는 시간. 암튼 이 노주인은 시련을 견뎌내고 있구나. 자작나무는 덩그럭한 그 불이 다시 피어서 붉고 불이 다시 피어오르고 있다. 불, 꺼지지 않는 생명력. 그 생명력을 붉다라고 하는 색채어를 활용해서 표현해주고 있지. 구석진 그늘 지어, 구석에 그늘 지어서 무가 겨울철 구석탱이에 짱 박아 놓은 무는 뽑아놨으니까 죽은 무지 따지면. 근데 거기에서 순이 돋아서 파릇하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불, 무, 둘 다 무엇을 죽지 않아 생명력을 표현하고 있구나. 확인하시면 되겠지. 불의 생명력은 붉은색으로, 무의 생명력은 파란색으로 표현해주고 있고. 흙냄새가 훈훈히 김도 서리다가 바깥 바람과 눈소리에 잠착하다. 한 가지 일에만 정신을 골몰이 씁니다. 흙냄새 훈훈합니다. 훈훈하다라는 것 자체가 따뜻하단 얘기지. 바깥의 풍설, 바람과 설은, 서리는 차가움이란 이야기인 거죠. 그러면 풍설은 부정적인 거고 흙냄새는 긍정적인 거구나 라고 보면 되겠지. 앞에 나와 있는 긍정적인 애들 누구 있었지? 불, 무. 얘네는 왜 긍정적이었지? 생명력이 있으니까. 그러면 같이 긍정적인 거니까 묶어놔도 나쁘지 않아. 산중에 책력, 달력도 없이, 달력 없이 산다라는 거는 무슨 말이야? 시간의 흐름에 신경 쓰지 않고 속세와 단절되어서. 삼동, 깊은 겨울이 하얗다. 계속 지속되고 있다. 그리고 뒤에 말은 빠져 있지만 그래도 이 노인은 겨울을 잘 견뎌낼 듯.
잘 견뎌낼 듯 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겠지. 이 정도 됐나요? 그래서 주제는 그냥 인동입니다. 겨울 시련을 이겨내는 인내. 이렇게. 성부 아저씨가 써놓은 봄이고요. 왠지 이름이 참여시 쓸 것 같지 않아? 그냥 억지로 주입식 교육하는 거예요. 이렇게. 왠지 성부 성부 하면은 오, 현실 참여하게 생겼는데 이런 이름이잖아요. 주입식 교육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고요. 시작해 봅시다. 제목이 봄이지. 아까 삼십사 번 보기에서 했어. 봄은 긍정적인 시간이라고. 근데 아까 삼십사 번에 나온 말인데 얘 왜 없지? 이런 거 있을까? 계절의 순환에 관련된 것들. 이 인동에서 노인이 겨울을 이겨낼 수 있는 이유는 뭐야? 봄이 온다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그럼 밑에 성부 아저씨의 이 봄도 확실히 온다. 뭐 그런 느낌이 있나? 한번 찾아보면 되고 없어도 뭐 상관은 없어. 가에 있으니까. 근데 오호! 기다리지 않아도 오고 기다림마저 잃었을 때도 너는 온다. 온다. 단정적 어조지. 너는 봄입니다. 봄을 너라고 불렀어. 의인법 쓰여 있고. 봄은 온다. 반드시. 아, 그러면 이런 얘기하고 싶은 거죠. 뭐 봄이 오는 것, 봄의 도래는 필연적이다. 반드시 온다. 그러면 단정적 옆에다가 한마디 더 쓸 수가 있을 텐데 확정적이야. 에이, 확정적이라는 말을 쓰지 말고 봄이 옵니다를 확신합니다. 그렇게까지만 합시다. 기다림을 잃었을 때 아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어디 뻘밭 구석에 썩은 무릉덩이에 같아 기운거리다가 한눈도 좀 팔고 싸움도 좀 하다가 지쳐서 나자빠져 있다가 얘네들이 어떻게 봄이 서둘러서 빨리 오지 못하는 이유 정도 되겠죠. 봄이 늦네 이거야. 다급한 사연을 듣고 다급한 사연 뭐겠어? 야, 봄 와야 되는데 왜 안 온대니? 사람들이 엄청 기다리고 있어. 그것을 듣고 달려간 바람이 흔들어 깨워 누군가가 봄 왜 안 오지? 봄 왜 안 와? 라고 물은 걸 바람이 그 소식을 듣고 봄한테 찾아가서 야, 사람들이 너 왜 안 오냐고 그러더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지. 바람이 흔들어 깨우면 눈 부비면서 너는 더디게 온다. 오는데 어떻게 와? 더디게 더디게 마침내 올 것이 온다. 봄은 오게 되어 있어. 당위성. 너를 보면 눈부셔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다. 여러분들이 엄청 좋아하는 아이돌이 앞에 지나가고 있어. 그러면 우 소리 지르면서 우 막 이러고 있지. 우리 딸내미 엄청 섭섭한 게 카톡 그 프로필에 뭐지? 투바투 얘네 언제 결성됐는지 날짜가 있는데 아버지 생일 날짜나 아빠 언제 태어났어요? 이런 날짜는 없어. 이렇게. 암튼 그렇다. 그냥 서, 서운하지 않아. 그냥 다 되게 정상적인 코스를 밟아가면서 애가 크고 있구나. 그런 이런 생각하는 거지. 너를 보면 눈부셔 일어나 맞이할 수가 없어. 너무 좋거든. 감격. 입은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굳어서 나는 아무것도 미리 알릴 수가 없어. 입은 열어 외치지만 소리는 굳어. <gasps> 너무 좋고 너무 감격해서 아무 말도 못하는 거야. 이렇게. 오빠 소리도 안 나오는 거지. 나는 가까스로 미리 알릴 수가 없다. 가까스로 두 팔을 벌려 껴안아 보는 너, 껴안아 볼 거예요. 너에 대해 확실히 애정이 있지. 먼 데서 겨울을 혹은 시련을 이기고 돌아오는 사람아, 봄이여. 봄에 대한 애정, 봄에 대한 기대, 봄에 대한 기다림, 이런 게 주제겠지. 삼십이, 삼, 사 세 문제지만 얘네는 확실히 삼 분이면은 충분히 뒤집어 씁니다. 시작! 삼십이 번 볼게요. 가에 대한 설명. 차를 마시는 행위가 신체 내부 엑스레이 보는 것처럼. 그렇지. 이 연과 삼 연은 색채 이미지, 빨간색, 파란색, 넘치는 생명력 넘치는 분위기. 사 연에서는 흙냄새 풍겨, 외부 공간 바깥의 풍설, 내부 공간 흙냄새가 김이 서려 특징이 드러납니다. 괜찮지? 바깥은 차갑고 안에는 따뜻해. 사 연에서는 계절적 배경, 풍설, 화자가 이에 집중하고 있다. 나쁘지 않지. 오 연에서는 공간의 대비가 크게 없어. 탈속적 이미지, 어허, 신선 사는 동네에서 살고 싶어요. 그런 거 아니야. 정답 오 번. 삼십삼 번은 너무 여러분들한테 그냥 드렸죠. 정답 일 번. 화자와 화자가 기다리는 대상, 봄을 연결해주는 매개체. 괜찮죠.
삼십사 번 틀린 거 찾고 있죠? 네, 바로 답 찾으러 갈게요. 오 번. 더디게 더디게 오는 봄을 보고 외치지만 소리가 굳는 것은 왜? 너무 좋아서. 아직 만물의 생명력이 억눌려 있다. 아니야, 너무 좋아서. 이렇게. 나 이렇게 길거리 지나가는데 뉴진스 지나가면 헉! 이럴 것 같은데? 우! 뉴진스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저 뉴진스 좋아해요. <laughs>